베트남에선 축구에 대한 관심이 다른 어떤 스포츠보다 크고 축구 국가대표팀에 쏟아지는 관심이 엄청납니다. 베트남 국가대표팀을 최고로 만든 박항서 감독은 베트남 국민에게 꿈과 희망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KBS ETV 대화의 희열은 지금 가장 만나고 싶은 한 사람을 초대해 대화를 나누는 one night 토크쇼다. 한 사람의 인생 궤적을 따라가는 대화의 희열은 특유의 깊이 있는 대화는 시청자들에게 삶의 교훈을 선사하며 감동을 전하고 있다. 18일 22시 45분 KBS에서는 베트남의 국민 영웅이 되어 제2의 전성기를 꽃피우고 있는 박항서 축구 감독의 두 번째 이야기가 전해진다. 대화의 희열이 베트남에서 전설을 쓴 박항서 매직의 첫 시작이 공개된다. 이날 방송에서 그는 박항서 매직의 첫 걸음이었던 베트남 축구 국가대표 감독직 부임 비하인드 스토리, 좌절의 순간 찾아온 기회의 제안, 그때 느꼈던 심경 등을 허심탄회하게 털어놓을 예정이다. 이날 박항서는 선택의 여지가 없었다고 말문을 열며 베트남 감독직 제안이 왔던 순간을 회상했다. 당시 박항서는 적지 않은 나이에 은퇴를 생각하고 있었다고. 여기에 축구 감독에게는 무덤이나 다름없던 베트남 국가대표 감독 자리는 박항서에게 더욱 큰 부담으로 다가왔다고 한다. 성공한 지도자가 특별한 재능이나 카리스마 넘치는 성격을 가지지 않은 평범한 사람인 경우는 많지 않다. 애초에 눈에 띄는 재능이나 특이한 성격을 소유하지 않은 사람도 성공하고 나면 그런 면들을 언론과 대중이 만들어준다. 따라서 평범과 성공은 함께하기 어려운 단어이고 성공한 지도자가 보통 사람인 경우는 드물다. 하물며 보통보다 못한 성공한 지도자가 있겠는가? 박항서 감독은 국가대표나 프로팀 수준 지도자 중 선수 경력이 가장 보잘것없는 사람 중 하나다.
그는 선수 생활 내내 그 흔한 태극마크 한번 제대로 달아보지 못했고 소속팀에서도 별다른 활약을 하지 못하다가 30도 못해서 선수 생활을 그만두고 트레이너로 지도자 생활을 시작했다. 그야말로 평균 이하다. 그렇다고 그는 팀을 휘어잡을 만큼 카리스마가 있는 사람도 아니다. 스포츠 지도자 리더십에서 특히 중요한 덕목으로 꼽히는 카리스마를 통한 팀 장악력 면에서도 그를 보통은 된다고 하기도 어렵다. 그렇다고 그가 뛰어난 지적 능력이 있는 지도자라고 할 수 있을까? 객관적으로 측정하고 증명하기 어려운 문제이니 사실 여부는 제쳐두고라도 그는 지략이 뛰어나다는 평가는 받지 못하고 있다. 이 부분도 세간의 평가를 종합해보면 그는 평균 이하라는 이미지를 가지고 있다. 그렇다고 언변이 뛰어난 것도 아니다. 뭘 해도 어눌해 보인다. 어눌한 것은 평범함에 못 미칠 때 쓰는 말이다. 심지어는 나이도 평균보다 많다. 좋게 해석하면 대기만성이다. 실상은 한창인 지도자들에게 치여서 자리도 찾기 어려웠던 내리막길에 있던 코치다. 코칭과는 무관한 일이지만 그의 체격은 또 어떤가? 젊은 선수 시절에도 그의 체격은 운동선수 중 평균 이하였다. 이 모든 평균 이하에도 불구하고 그는 현재 가장 성공한 한국인 지도자다. 보통 사람이 성공하는 일도 드물다. 평균 이하인 사람이 이처럼 성공하는 것, 그것도 최고 자리에 오르는 것은 말 그대로 기적이다. 진부하거나 식상할 수 없는 신기한 이야기다. 이에 박항서는 1년만 버티자라는 각오로 베트남 국가대표 감독직을 시작한 이야기를 털어놓았다. 과연 박항서 매직 뒤에는 어떤 간절함과 치열함이 있던 것일지, 또 박항서는 어떻게 바다 건너 베트남에서 꿈의 도전을 시작했던 것일지, 절망의 끝에서 마주한 박항서의 제2인생 도전기가 궁금해진다. 베트남에서 제2의 축구 인생을 꽃피운 박항서의 2002년 한일 월드컵과 부산 아시안게임을 거치며 영광과 추락을 동시에 경험했던 순간들.
제대로 날개를 펴보지도 못한 채 사퇴와 경질을 맞아야만 했던 축구감독 박항서의 파란만장 인생 이야기가 펼쳐질 예정이다. 박항서에게 충격을 선사했던 사건이 있다. 2011년 한국 축구계를 뒤흔든 K리그 승부조작 사건이다. 전남 드래곤즈 감독이었던 박항서는 2010년 성적 부진 책임을 떠안고 감독의 자리를 떠났었다. 이후 승부조작 사건이 터지고 이에 가담한 선수들이 밝혀지며 파문을 일으켰다. 박항서는 당시 의문의 편지 한 통을 받았다고 말하며 K리그 승부조작 사건의 전말을 최초로 털어놓았다. 그 제보 편지에는 상상도 못한 충격적인 내용들과 승부조작에 가담한 선수들의 실명이 담겨 있었다고. 박항서는 깜짝 놀랐다고 말문을 연 후 당시에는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생각을 했다며 심란했던 심경을 고백했다. 믿었던 애들인데 라고 말하는 박항서의 씁쓸한 목소리에는 그가 느낀 충격의 감정을 고스란히 느낄 수 있었다고. 그가 최초로 밝히는 사상 초유의 승부조작 사건의 전말은 과연 무엇인지 궁금증을 자아낸다. 베트남 축구 국가대표팀 박항서 감독은 1959년 경상남도 산청에서 태어났으며 한양대학교를 졸업했고 1984년 럭키금성 입단으로 데뷔했다. 2002 한일 월드컵에서 히딩크 감독을 보좌한 수석 코치다. 부산 아시안게임에서도 국가대표팀 감독으로 동메달을 수상했다. 경남FC 초대 감독으로 취임해 2007 시즌 경남을 4위까지 끌어올리기도 했다. 2017년 10월 베트남 대표팀 감독으로 발령받았으며 2018년 1월 베트남을 아시아 23세 이하 챔피언십 준우승으로 이끌었다. 2018년 AFF 스즈키컵에서 말레이시아를 꺾고 10년 만에 우승 트로피를 수상하기도 했다. 수상 경력으로 2018년 내셔널리그 어워즈 특별 공로패, 2013년 현대 오일뱅크 K리그 대상 챌린지 감독상, 2002년 체육훈장 맹호장, 1985년 프로축구 베스트 11 등이 있다.
이 밖에도 박항서는 베트남 국민들을 열광하게 만든 일명 파파 리더십의 비결, 영광과 좌절을 동시에 겪은 롤러코스터 축구 인생, 남은 인생 후반전에서 이루고 싶은 꿈 등을 이야기할 예정이다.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이들의 희망을 이야기할 박항서의 이야기가 가슴 깊은 감동과 깨달음을 선사할 것으로 기대된다. 박항서 감독 역시 베트남의 전통과 문화를 존중하는 모습으로 베트남 국민을 감동시켰습니다. 2018 AFC U23 축구 선수권은 박항서에게 잊을 수 없는 기억이었다. 베트남 국민들은 사상 첫 결승 진출에 열광했고 카퍼레이드를 장장 5시간 동안 할 정도로 박항서를 환영했다. 박항서는 베트남의 국민 영웅으로 떠올랐지만 인기에 연연하지 않았다고 말했다. 승리 직후에도 다음 대회는 어떻게 준비해야 하지? 라는 부담감이 엄습했다는 것. 그는 승리의 기쁨, 인기를 누리기보다는 생존을 위해 또 다시 다음 경기를 준비했던 마음가짐을 이야기했다. 베트남을 감동시킨 박항서 감독의 명언에 대한 얘기도 이어졌다. 폭설 속에서 이루어진 2018 AFC U23 결승전에서 베트남 선수들은 최선을 다했지만 패배하고 말았다. 당시 박항서가 허탈해하는 선수들에게 했던 고개 숙이지 마라. 너희는 최선을 다했다. 자부심을 가져라. 너희는 충분히 자격이 있다라는 말은 베트남 고등학교 논술 시험 문제에 나올 정도로 화제가 됐다고. 박항서는 축구 지도자가 되어 돌아보니 자신에게 타고난 축구 재능은 없었다고 말했다. 남들보다 늦게 축구를 시작했지만 그만큼 새벽 일찍 나와 운동을 했음을 털어놓았다. 베트남 선수들을 자식처럼 따뜻하게 대하는 박항서 감독의 리더십은 파파 리더십이라는 표현으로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아버지처럼 다정하게 선수들을 배려하고 챙기는 모습은 베트남 선수들을 하나로 뭉치게 하는 힘이 되었습니다.
자신감을 갖도록 격려하고 지지하는 박항서 감독의 지도 아래 베트남 선수들은 최고의 기량을 펼칠 수 있었습니다. 박항서 감독은 선수들 위해 군림하지 않고 선수들을 존중하는 리더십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력 위주로 선수들을 등용하고 선수들에게서 자신감을 이끌어낸 박항서 감독의 뛰어난 지도력은 아시아를 넘어 세계를 깜짝 놀라게 하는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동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구독 부탁드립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